안녕하세요. 금계산반입니다. 이 종자는 고성에서 생강근 한쪽 때부터 산채하여 배양한 종자인데요. 올 신화가 보면 이렇게 이제 탄력을 받아갖고 아주 분홍색으로 단엽성 입변으로 지금 이렇게 올라오고 있습니다. 이제 이촉이 모촉인데요. 모촉도 보시면 사이즈가 한 7cm에 한 0.6 정도 나옵니다. 진위청에. 한 입장은 좀 마르고 있는데 벌브가 뒤에 이제 3개 달려 있고요. 산채 썩은 벌브는 이제 좀 제거를 했고, 이 종자를 보시면 참 좋은 종자입니다. 지금 이제 좀 더 커지면 이제 본 성질이 나올 건데요. 지금 이 보는 상태만 해도 지금 이 산반이 아주 좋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. 고급 산반들은 이렇게 올라올 때 이렇게 분홍색을 띠면서 올라오는데요. 뿌리도 상당히 좋고, 보십시오. 정말 좋지요. 자, 네, 여기까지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저한테 연락 한번 주십시오. 신화 목대가 한 0.9mm 정도 나오겠네요. 아주 튼실합니다 지금. 가격은 한 30만원 정도 생각하고 있으니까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면 연락 주십시오.